아, 왜 우리가 낚시 오는 날만 이렇게 이상한 날씨에 걸리는 거지.
아, 봄을 알리는 줄 알았지만 영하 구 도의 날씨에 <laughs> 출조를 나왔습니다.
Let's go.
아트배스입니다.
남동생이고요.
비주얼입니다. 봄이 온 줄 알았건만.
봄이 안 왔어요.
아, 뭐 여기저기서 봄 소식이 들렸는데 왜 우리는 계속 겨울인지.
오늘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아, 날 정말 날 못 잡습니다 우리.
아, 이게 저희 셋 다 시간 맞추기가 힘들어가지고, 아, 하필 오늘, 어제 오늘부터 또 추워졌어요.
또 영하권으로 떨어져.
네, 며칠 동안 계속 날씨가 좋았거든요. 아, 우리도 이제 봄의 시작을 알 수 있겠다 싶었는데 뭐
다 쌩 구라야.
오늘은 정말 고기 잡으러 왔는데 믿음이 확 떨어지죠?
네.
다시 충주 갈까?
아이, 말도 안 되는.
충주 갔었어?
아, 아, 니 잘 때 갔다 왔어.
음, 난 안 갔어.
어, 어, 안 갔어.
왜 이렇게 힘든데 왔어요, 사장님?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오늘은 고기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시즌의 시작은 항상 우리 어디죠? 네, 맞습니다.
에스에이제이
에스 에이 지. 아, 성암지. 아, 예.
성암지
성암지. 성암지에서 아주 호기롭게 시즌 오픈을 알리려고 일단 왔습니다. 일단 왔지만 과연 이게 정말 오픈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지 아니면 삼월 달에 다시 인사를 드려야 될지. 어쨌든 저희는 배스 낚시 전문 채널이니까요.
다 쌩 구라야.
새해 두 번째로 외쳐보겠습니다.
가보시.
가보쉬. 우와, 찌네.
역시 마음이 마음이 편안하네. 안 그래? 너무 이 다 나무 하나하나까지도 눈에 익은 곳들이라 고향에 온 느낌이네. 아니 뭐 여러분들도 그 카페나 뭐 인스타그램에서 그 다른 분들의 조행기를 보고서 어? 혹시 나도? 라는 생각으로 많은 분들이 출조를 가셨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그 고기를 잡았다는 조행기가 또 그렇게까지 많지 않은 거는 아마 여러분들도 <laughs> 저희처럼 이렇게 실패하지 않으셨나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니 이 낚시 유튜버라면서 어디서 이제 고기가 탁 터지는 것도 우리가 한번 탁 캐치해내고, 아 여기서 고기 나옵니다, 여러분 시작됐습니다, 달리세요, 이런 거 해줘야 되는데 참 어쩜 그렇게 한 번을 안 도와줘요 우리를. <laughs> 아, 그 채널의 성격을 물속도 우리를 아는 거야. 물속도 우리를 도와주는 거지. 아, 요놈들은 고기 잘 잡는 놈들이 아니니까 고기를 안 줘야겠다. 마가 꼈다.
아, 나 손이 너무 얼었는데? 그때 그때 충주보다 더 추운 것 같은데?
장갑 안 들고 왔나? <laughs> 장갑 끼.
쓰리 무시하네 지금.
그거 끼면 사 킬로그램 배스 잡을 수 있다.
캐시템인가?
어. 니, 내가 그 충주에서 얼마나 그걸로 의지하면서 낚시했는지 아나?
어, 현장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지는 좋은 거 끼고.
나 낚시 안 한다 이가. <laughs>
<laughs> 지는 더 장갑 끼고. 자, 자, 한 마리만 없나? 자, 두 마리만, 두 마리만. 한 마리, 한 마리씩. 비비비바. 아, 올해는 스피닝 장비를 한대 세팅을 한다고 했는데 아직 못했네요.
뭐 올해 이제 시작했는데?
음, 겨울 동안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니 스텔라 산다며.
음, 왜? 얼만데?
백만 원.
씨. <laughs> 스텔, 스텔라가 제일 좋은 거잖아.
어.
그럼 이그지스트. 이그지스트 사면 되겠네. 그건 얼만데?
백만 원.
씨.
배가 너무 고파. 낚시한 지 십 분밖에 안 됐는데 입도 얼고.
빵이, 빵이 금방 소화가 됐어. 아, 금호 가고 싶다.
어디 가고 싶다고요?
금호. 삼월 말에 금호. 삼월 말엔 무조건 금호. 삼월 삼십일에 금호 가자.
나온다, 나온다, 고기 나온다. 나온다.
어, 진짜 입질 까먹은 거 아니야? 아, 지금 입질 한 네다섯 번 온 거 같은데. 프로그 치고 싶은데.
여름 낚시가 제일
그래. 더워도 여름 낚시가 최고지.
겨울 낚시가 최고인데 나는.
와, 진짜 변태다.
어.
낚시는
<laughs>
비주얼입니다. 아, 오늘 오늘 정 피디로 찾아왔습니다. 아, 오늘 제가 이 친구들을 데리고 아, 트레이닝을 시키러 왔습니다. 여기는 성암지구요. 입도 얼어가지고 지금 말도 안 나오고, 아, 말이 안 됩니다. 오늘 같은 날 낚시를 한다? 오늘은 브이제이, 브이제이 비주얼. <laughs>
헛소리 하지 말고. <laughs> 낚시해 빨리.
나 안 해.
<laughs> 해라 빨리.
이 강제적인 낚시.
<laughs>
완전 강제 집행이네. 진짜 프로라는 단어는 우리한테 붙여지는 게 아닌데.
여기 물색 좋네. <laughs> 낚시하라니까. <laughs> 뭐하는데? <laughs> 낚시하라고 좀.
쉽지 않네요, 인생.
<laughs>
인생 살아가기 정말 쉽, 쉽지 않아. 아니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고생하면 고기라도 한 마리 주던가. 그것도 정신 집중력 딱 올라가지.
삼십 분도 안 했다 낚시. <laughs>
아니, 오프닝 찍을 때부터 이미 마음이 떴어.
재밌는 거는 우리 분명 새벽 세 시에 일어났는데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네 시 되기 전에 출발했는데 낚시한 지 삼십 분밖에 안 됐고 지금 아홉 시고 <laughs> 시간 낭비가 장난 아니네. 오늘 입 좀 많이 놀릴게요. <laughs> 오늘은 어, 텐션을 좀 끌어올려서 어.
가자 그러면 이동하자.
이동 이동! 차로 이동! <laughs> 좀 더 따뜻한 곳으로 보내주세요.
다시.
따뜻한 곳으로. 집.
아, 혹시 다 주무시던데요?
아, 기억이 안 나네요. 어, 난 내가 잔지도 몰랐네.
여긴 어딘가요? 아까 성암지에 계셨던 거 같아서.
아, 순간이동했습니다. 예, 당진으로 더 올라와가지고 그 겨울이 오기 전에 저희가 낚시했던 그 당진 용장천입니다. 어, 여긴 약간 봄의 기운이 좀 느껴지네요.
이제 여기서 고기를 많이 잡으면 시즌 종료와 시작을 알리는 곳으로 새로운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는 거지.
어, 음,
왜 갑자기 기대하고 있는 거지?
아, 바다 여기가 좋아.
아, 이런 천이 좋아. 약간
반대편이 가깝게 보이잖아.
그런 게 보이는.
음, 반대편에 사람이 있으면 같이 대화를 나눌 수 있을 정도의 거리는 돼야지.
어, 안녕하세요. 아,
아까 낚시 안 하신다면서요?
아 조금 몸이 따뜻해지니까 확실히 아트배스의 비주얼은 날씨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 성암지 갔을 때도 뭐 날씨 이 정도였으면 집중력 좋았죠. 근데 어떻게 어떻게 이십 분 만에 <laughs> 한 이십오 분 걸렸잖아.
갑자기 그래.
어.
이십오 분 만에 이렇게 날씨가 달라지지? 겨울에서 봄이 되지? 바람도 없고 뭐 완전 달라.
아, 날씨 자체가 다른 것 같아.
카메라 치울까 그냥? 뭐 잠. <laughs> 아니 카메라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오늘은
오늘은 진짜 백 퍼센트 날씨다.
어, 문제를 명확하게 알 수 있지. 오늘은 날씨야.
무조건 날씨다.
날씨 탓이야?
급격하게 추워진.
아, 오늘, 오늘은 날.
얘네들도 봄 준비한다고 지금 월동 끝나가지고 월동 장비 다 집어넣었는데, 야 이제 나갑시다 봄입니다 하고 아버지 영원히 나가시죠 하고 나갔는데 갑자기 어제부터 날씨 추워져. 자, 자 들어가시죠. 저 집으로 들어간 거야. 에이.
자, 들어가자.
야, 근데 이런 데 와가지고 한 마리도 못 잡고 이럴 바에는 그냥 충주 가가지고 한 방 기대, 기대라도 하는 게 낫지 않나?
나는, 나는 오늘 날씨 충주가 더 좋았다 본다.
참, 안 갔다고 씨. 말 함부로 하네 저거.
왜 이렇게 힘든데 왔어요, 사장님.
아, 그냥 우리 우리 항상 포인트를 잘 못 고르잖아.
응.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포인트 찍어주면 거기 가서 낚시하는 게 어때?
난 그게 제일 좋다.
라이브 방송 켜가지고 이제 다음날 이제 출조 갈 건데 다음 주 그래 뭐 다음 주 출조지를 여러분들이 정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응. 응.
아니면 커뮤니티에 댓글로.
아니요. 가고 싶은 것도 우리 세 개씩 적어가지고 뽑기 해가지고 그거 이제 제주도 나오면 이제 제주도 가야 돼.
어, 뽑기. 그때 우리 뽑기 한번 하지 않았었어?
어?
한다 한다는데 안 했어? 아닌가?